반갑습니다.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 SUV 라인의 기함입니다. 팰리세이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각종 첨단 옵션의 집합체죠. 테크 패키지, 또 패밀리카에 특화되어 있는 패밀리 패키지, 또 실내 다양한 고급 마감재로 형성되어 있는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7인승 2열 독립시트까지 추가 옵션 구성도 꽉 찼습니다. 이 차량은 2022년 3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46,700km, 1년에 10,000km 조금 넘게 주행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당연히 보험 이력 0원의 완전 무사고에 법인 명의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4,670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오늘 3,550만 원에 판매합니다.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팰리세이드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린 칼라입니다. 메탈릭 그레이라는 명칭을 쓰는 진하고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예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키로수가 짧은 만큼 전면부에 붓터치 하나가 없습니다. 최상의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LED 램프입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가 엄청 크죠. 대형 SUV답게 굉장히 남성적이고 포스 넘치는 멋있는 모습이 장점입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좋습니다. 자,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 10대 중에 8대, 9대가 비대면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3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사이즈가 크고 아주 예쁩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고요. 썬팅 상태도 키로수가 짧은 만큼 아직까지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되어져 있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이 차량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또 추가 옵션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웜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져 있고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끗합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자, 테크 패키지 중에 하나죠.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되어져 있습니다. 자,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습니다. 자, 자동차 만드는 가죽 중에 가장 고가고 고급입니다. 최고의 착좌감을 가지고 있죠. 퀼팅 나파 가죽이고요. 웜 그레이 색상이라 아주 예쁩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또 비대면으로 판매될 확률이 높으니까 샅샅이 찾아서 다 고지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리어 썬팅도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좋습니다. 리어 램프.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를 또 특별히 좀 잘 보셔야 돼요. 이 크랙이 미세한 거라도 가 있으면 습기가 차죠. 습기가 차면 잘 안 빠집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말끔하죠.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프레스티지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7인승 팰리세이드 3열까지 전부 다 펴놨을 때 트렁크 공간이에요. 대형 SUV답게 넉넉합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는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 차는 또 패밀리 패키지가 되기 때문에 버튼이 굉장히 많죠. 자, 밑에 있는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3열 시트가 6대4 비율로 폴딩이 됩니다. 3인 가족, 4인 가족이 운행하실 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가 되죠. 아우, 퀼팅 나파 가죽에 이 블랙과 이 그레이의 콤비 조화가 실내 인테리어가 아주 좋습니다. 또 맨 위에 버튼 눌러주시면 2열 시트가 또 180도 평탄화가 되죠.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자, 다시 외관 쭉 볼게요. 아주 깨끗하죠? 타이어 상태 뭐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우측 썬팅, 사이드 미러 리피터 좋습니다. 자, 아직까지 고지해드린 거 하나도 없어요. 이 팰리세이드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승용차 중에 가장 폭이 넓죠. 자, 여기 옆에 있는 차들이 딱딱 돌이 쳤나 봐요. 붓터치 살짝 있고요. 굉장히 꼼꼼하죠. 이게 문콕 자국에 좀 취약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뭐 키로수가 짧고 연식이 짧은 만큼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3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이 부분만 이렇게 자세히 보여주세요. 이렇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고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보험 이력이 0원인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1인 신조이기도 하고 또 키로수가 짧죠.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특히나 이 웜 그레이 나파 가죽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기가 좋죠. 아주 좋고 예쁜 이제 시트인데 한 가지 단점이 너무 밝은 색이다 보니까 좀 관리를 조금만 소홀히 해도 굉장히 오염 같은 게 많이 생길 법한데 이 차량은 시트도 새 겁니다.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은 인천까지 오시는데 비용 많이 드시죠. 시간도 많이 드시고 편안하게 제가 탁송 보내드릴 테니까 탁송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어디서 사지? 중고차 매입, 판매, 대차, 대출까지 중고차의 모든 것. 왓차 중고차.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이 차량 또 테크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첨단 옵션이 꽉 찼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반자율주행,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거 하나만 해도 한 100만 원 정도 되죠. 굉장히 고가의 또 이 옵션이 되어져 있고요. 이 밑으로도 보시면 이것도 테크 패키지입니다. 자, 12.3인치 full LCD cluster예요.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자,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그래픽이 화려하게 변경이 되죠. 또 여기다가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이런 고급 기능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 너무 좋죠.
자, 핸들 상태는 이제 키로수가 46,700km 너무 좋죠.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정품 인포테인먼트 모니터입니다. 10.25인치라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직관성이 좋죠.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폰 프로젝션, valet 모드, 다양한 고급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니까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잘 설정하셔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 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around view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차가 크기 때문에 좀 이렇게 초보 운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차하기 불편할 수 있는데 360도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좋습니다. 자, 사용감 전혀 없죠. 자, 공조 시스템 깔끔하고요. 자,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사용하시기 제일 편리하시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stop and go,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되어 있습니다. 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수납 공간, 컵 홀더 아주 깔끔하고요. 저희가 소렌토, 산타페, 팰리세이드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데 베이지 시트가 요즘에 대세라 되게 많거든요. 근데 시트가 조금 지저분해서 리뷰를 못하는 차들이 대부분이에요. 어떤 차들은 담배 냄새도 나고. 제가 이렇게 올려드린 차들은 그 많은 것 중에 시운전부터 다 꼼꼼하게 체크해서 완벽한 상태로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그런 상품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면 썬팅, 추천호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다 되어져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비닐이 그냥 다 있죠. 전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전 차주님이 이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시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신 차량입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꼼꼼하게 또 체크해 드릴게요. 아주 가까이서 외관과 실내를 구석구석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더라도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자, 우측 2개, 좌측 2개, 컵 홀더도 4개 넉넉합니다. 자, 시트 컨디션.
이 7인승 2열 독립 시트는 4인 가족이 운행하시면 가장 좋죠. 아이들끼리 부딪히지 않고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뿐만 아니라 또 마지막에 3열 시트가 있기 때문에 가끔 부모님 모시고 식사하시거나 여행 가실 때도 모든 이 가족들 다 챙겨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당연히 뭐 대형 SUV답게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온 가족 넉넉합니다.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과 자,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2열에 앉으신 분들은 누릴 게 너무 많아요. 센터에도 보시면 자, 2열 승객들만 또 사용할 수 있는 독립 공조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7인승 2열 시트 하게 되면 이게 좋죠. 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이제는 자녀들까지 통풍 시트 다 챙겨줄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부러워요, 저는. 자, 12V 파워 아울렛, 양쪽 옆으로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USB 단자, walk-in device, 뭐 부족함 없이 다 잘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 디젤차가 승차감과 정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이중접합 유리부터 해서 방음, 방진에 대한 마감재를 굉장히 좋은 걸 쓰죠. 이 가솔린 차량하고 별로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아주 정숙한 것도 이 차의 장점입니다. 오늘 이 차량 3,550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전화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너무 저렴한 것만 찾지 마시고요. 너무 저렴한 거 찾다 보면 좀 위험한 이런 차량들 구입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비용은 좀 줄더라도 안전하고 오랫동안 잘 탈 그런 상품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차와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